지금보다 더 치열했다던 조선시대 수험생들. 그때도 지금처럼 특별한 탕약이 있었습니다. 집중력, 기억력, 학습 능력을 쑥 올리고 불안과 강박은 싹 없애준 한 그릇의 탕약. 500년 전 조상님의 비법, 지금도 통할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동의보감에 보면 그 신문에 건망을 치료하는 처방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건망은 꼭 기억력뿐만 아니라 어떤 전반적인 인지기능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 말하는 건망증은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건망증이라든지 경도인지장애, 치매 등을 말하는데, 여기에 사용되는 처방들이 보통 수험생들의 기억력이라든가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처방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대표적인 처방들로 우리가 잘 알려진 총명탕, 그 다음에 주자 독서환, 장원급제를 기원하는 처방인 장원환, 이런 처방들이 보통 예전에 이제 과거 시험을 준비하던 선비들이 복용했을 거라고 생각되는 처방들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총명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총명하게 하는 약인데, 구성 성분이 대부분 이제 백복신, 원지, 석창포 이 세 가지 약으로 이루어져 있고, 후대에 이제 이러한 약들과 함께 체질에 맞게 또는 그 사람의 어떤 신체적인 기운을 보강해주는 약들과 합쳐서 다른 이름으로 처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원래 원방의 총명탕은 원지, 석창포, 백복신으로 이루어져 있고, 후대에 이제 많이 만들어진 총명탕들은 이 원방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아류로 만들어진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이름을 가진 처방들이 있는데, 주자 독서환. 우리가 성리학을 만든 주자가 독서할 때 먹었을 거라고 <laughs> 생각되는다고 해서 만든 처방 이름인데, 그래서 주자 독서환이라고 이름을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장원급제를 기대한다고 해서 장원환이라는 처방이 또 있습니다.
주자 독서환? 네. 네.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기억력을 증강시켜주고 집중력 또는 판단력이라든가 이해력 같은 인지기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조선시대에는 지금보다 더 치열하게 공부를 했다고 봐야 돼요. 지금 사실은 지금 대치동에서 공부하는 학생들보다 어떻게 보면 조선시대 때 양반들은 할 일이 관직에 나가는 게 사실은 양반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가문의 명예를 떨치기 위해서는 양반이 과거에 급제를 해야 되고, 특히나 조선 초기에는
네.
양반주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급제를 해야 됐습니다. 우리가 조선 초기에 4대 무현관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뭐냐면 4대 동안에 한 명이라도 과거에 급제하지 못하면 양반주의를 유지를 못했어요. 그랬더니 양반주의, 즉 우리가 말하는 귀족이죠.
네.
귀족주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합격해야 되기 때문에 얼마나 더 치열하게 공부를 했고 또 그 후손들에게 공부를 가르쳤겠습니까?
음, 네네.
그런데 경쟁률이 얼마나 치열했냐면 우리가 과거 시험이 소과와 대과로 이루어져 있는데 소과를 1년에 한 번씩 보는데 정원이 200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전국에서 200명만 뽑고 또 이제 대과 시험은 초시와 복시 그리고 전시 이렇게 세 번으로 나누어지는데 소과에 급제한 사람들, 그 합격한 사람들하고 성균관 유생들하고 시험을 보는데 그 중에 그 처음 보는 초시에서 정원이 뽑는 숫자가 아마
음, 240명 아까 말씀하신 것.
240명이에요. 240명을 뽑고 거기에 합격한 240명 중에서 다시 복시를 봐가지고 33명만 뽑아요.
음,
이 33명을 다시 전시라고 해서 임금 앞에서 다시 보는 시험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등수를 나눕니다.
음,
그래서
음,
등수를 다시 3등급으로 나누는데 뭐 1, 2, 3등을 갑과라고 해가지고 딱 3명만 뽑아요. 그 중에 1등 한 사람한테 주는 그 지위가 종육품, 그리고 2등, 3등에게 주는 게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정칠품, 그리고 이제 을과라고 해서 7명만 뽑는데 이 사람들은 정8품부터 시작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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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나머지는 이제 가장 하위직인 <laughs> 9품부터 시작을 합니다.
음,
어쨌든 우리가 9품에 합격한 것만 해도 이제 우리가 4대가 <laughs> 양반주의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 양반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laughs> 무조건 관직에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던 겁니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보다 엄청나게 치열했고 또 1년에 33명만 뽑으니까 그 경쟁률이라는 게 0.002%밖에 안 돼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수능 1등급 4%에 하면 이 사람들은 거의 <laughs> 조선시대의 천재라고 보면 됩니다.
대단하네.
천재라고 보면 돼요.
그쵸. 음,
우리가 이제 정기적으로 보는 과거 시험이 있고 부정기적으로 보는 과거 시험이 있었지만 어쨌든 과거에 합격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장원급제하면 엄청난 사건이라고 보면 되죠.
매년이요, 매년. 음,
그쵸.
우리가 대표적으로 우리가 제일 유명한 그 우리 조선시대 최고의 천재인 이율곡 선생 같은 경우에는 9번 장원급제를 했다고 하잖아요.
음, 그쵸.
얼마나 머리가 <laughs> 좋았겠어요.
예.
그런데 이제 이런 양반들이 과거 시험을 할 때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되지만 물론 머리가 좋은 사람도 상관없겠지만 그 시험에 하기 위해서 가문에서 얼마나 지원을 했겠어요.
음, 네.
그러면 공부뿐만 아니라 머리 좋아진 약도 엄청 먹었겠죠.
그쵸.
이제 대부분 그런 약들이 우리가 동의보감에 실려있던 그런 처방들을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가장 대표적인 약이 이제 총명탕, 장원환, 정지환, 주자독서환 이런 약들입니다.
네.
지금도 이제 이런 약들은 많이 사용되고, 지금 현재 그러한 것들이 현대 과학적인 그런 실험들을 통해서 연구를 해보면 실제로 기억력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있을 뿐만 아니라 기억력에 도움이 되는 해마라든지 이런 그런 뇌 그 신경 영역 부위에 좋은 효과를 보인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현재 나오고 있고, 실제 지금 현재는 건망증 환자뿐만 아니라 경도인지장애 또는 치매 환자까지 많이 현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예전에 먹었던 총명탕은 그 조선시대 사람들은 어떤 개념을 알고 먹은 거예요? 어떤 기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제 한의학에서 생각하는 인지기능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동의보감에 보면 신이라고 표현하는데, 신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정신을 말합니다.
네.
정신. 근데 이 정신이 우리가 옛사람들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했냐면 심장과 머리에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표현을 동의보감에서는 심장신, 그래서 심에 신이 간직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또 다른 말로는 심자군주지관, 심은 임금에 해당되는 기관이다.
음, 음,
그리고 거기서 신명출원이라고 해서 신명이는 뭐냐면 정신활동을 말하는데 거기서 정신활동이 나온다라는 그런 표현들을 합니다. 또 다른 표현은 두이 천곡이 장신이라고 해서 머리에 천곡이 있어서 신을 간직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옛사람들은 이 정신활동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 심과 머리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구절이 동의보감에 있는데, 동의보감에 보면 심에는 7개의 구멍과 3개의 털이 있다는 표현이 있어요. 그 중에서 특히 우리가 구멍이 7개 구멍을 심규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에서 무엇이라고 표현하냐면 심규를 통해서 신이 왔다 갔다 한다고 표현을 해요.
음,
즉 그 심규를 통해서 정신활동이 이루어진다고 옛사람들은 생각을 했는데, 그 심규의 구멍의 개수를 가지고 인지기능이 좋다 나쁘다고 구분한 그런 구절들이 나와요.
음,
그래서 옛사람들이 예전에 인지기능이 좋은 사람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지인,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보통 사람을 상인, 그리고 머리가 나쁜 사람을 우인, 어리석은 사람, 이렇게 세 등급으로 나눴습니다.
지인, 오인, 네.
그리고 그래서 그러는데 또 재밌는 건 우인, 지인, 지혜로운 사람을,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사람이죠. 머리가 좋은 사람을 다시 뭐 세 단계로 나눴는데 상지인, 중지인, 하지인 이렇게 나눴어요. 그래서 상지인은 그 심규가 7개가 있고, 그리고 중지인은 5개가 있고, 하지인은 심규가 3개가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음, 세 개.
그리고 상인, 보통 사람은 심규가 2개가 있고 우인은 1개만 있다. 근데 우인도 다시 우인보다 더 지능이 떨어진 사람을 하우인이라고 표현했어요.
하우인,
그래서 이 사람은 심규가 1개가 있는데 <laughs> 그것도 많이 막혀 있다.
어,
즉 이런 표현들은 뭐냐면 정신활동의 활동이 우인으로 갈수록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인지기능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현재 웩슬러 지능검사를 통해서 이 구분하는 거하고 거의 일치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지능을 볼 때 보통 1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100 전후를 평균으로 보는데 평균이 보통 64% 정도 해당되는데, 이게 우리 옛사람 동의보감 표현하면 상인에 해당됩니다.
음, 네.
보통 사람들에 해당되고, 그리고 IQ 120이 넘어간 사람들을 우리가 보통 평균상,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하지인, 그리고 좀 더 상지인은 천재들, 보통 IQ 한 140 넘어가는 사람들은 상지인, 그리고 <laughs> 이제 그보다 좀 떨어지는 사람들, 우수한, 그러니까 우리가 최우수, 우수, 평균상 이렇게 나눈다 그러면 보통 이제 최우수는 상지인, 그리고 우수는 중지인, 그리고 평균상은 그냥 하지인에 해당된다고 보면 되고, 64%는 이제 상인, 보통 사람들, 그리고 평균 하, 우리가 경계성 지능에 해당되신 분들은 우인, 그리고 정신지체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옛날에는 하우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 상인, 보통 사람들, 네. 음, 상진? 아, 천재들. 네네. 아, 상진 하고 싶다. 중진. 음, 네. 상진, 중진, 하진, 상인? 네. 그 다음에, 아, 우인, 네. 우인. 음,
그리고 이 심규가 완전히 막히면 정신활동이 멈추기 때문에 이제 죽는다라고 생각을 했죠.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 이 구멍이 개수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또 후천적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 심규가 막힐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막히게 되면 지능이 점점 떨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기억력이라든가 판단력, 이해력도 감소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그래서 머리를 좋게 해주는 약들은 대부분 뭐냐면 이 심규가 막히지 않도록 하는 약들을 사용한 거예요.
그럼 이제 구멍이라고 표현하셨으니까 그게 이제 순환이 잘 되면 머리 활동도 좋다는 얘기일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옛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 심규가 잘 뚫려 있어야지만이 머리가 좋다.
어, 그쵸. 네.
현대의학적으로 보면 뇌로 가는 혈액이나 뇌척수액이나 또는 림프액 순환이 잘 이루어져야지만이 뇌 활동이 좋아지면서 기억력도 좋아지고 뇌의 퇴행도 늦어진다고 생각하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음, 네.
어떻게 보면 순환의 문제죠. 근데 이걸 막는 것을 한의학에서는 뭐라고 봤냐면 막는 물질을 담음과 어혈로 많이 봤어요.
음,
또는 담화나 기울. 기울은 정신적 스트레스도 봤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담과 어혈이라는 병리적 산물로 봤는데 현대적으로 표현하자 그러면 이 담음은 뇌척수액이라든지 또는 림프액 순환이 잘 안 되는 걸 표현할 수 있고, 어혈은 혈액순환, 우리가 말하는 그 혈관의 혈전이라든지 또는 피가 탁해진다든지 이런 의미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좋게 해주는 약들 중에는 이 담음을 제거해주는 약들, 그리고 어혈을 없애주는 약들, 현대적인 표현을 하자 그러면 뇌척수액과 림프액 순환을 좋게 하고 혈관에 막히지 않도록 해주고 혈액을 깨끗하게 해준다는 개념하고 일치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어쨌든 체력도 좀 좋아지게 만들어주고, 뭐, 뇌 기능도 좀 좋아지게 만들어주고, 이런 개념일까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담음과 어혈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그냥 뭐 피를 잘 돌게 하고 또는 그 병리적 산물인 담을 없애게 해준 약을 넣는다는 개념을 뛰어넘어서 신체적인 전반적인 기능이 향상이 돼야지만이 그런 물질이 생기지 않는다고 봤기 때문에 무조건 뭐 피를 잘 돌게 하는 약만 넣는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아, 네네.
이 피가 잘 통하려면 이 사람이 또 기운도 있어야 되는데, 기운이 없다 그러면 한약은 이걸 기허라고 표현하는데, 심장에 기운이 없어서 피가 잘 안 돈다, 이런 것들을 한약에서는 신기허라고 또 표현을 해요.
그쵸.
그랬을 때는 거기에 맞는 또 약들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이 약이 좋다고 해서 머리가 좋아진다 <laughs> 그렇게 보기는 좀 어렵고, 또 체질이라든가 그분의 어떤 원인, 그리고 현재 가지고 있는 증상에 따라서 약들 처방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네.